오늘 사우스햄튼과 토트넘의 경기는 완전 토트넘의 압도적인 경기였다고 좀 느껴졌고요. 무엇보다 손흥민 선수가 오늘 1골 2어시 하고 하프타임에 교체 아웃이 됐었는데 무엇보다 오늘 빠른 시간에 한 골과 도움을 또 두 개 만들어냈던 게 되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사실은 물론 상황이니만큼 한 두 골 정도, 한 골 더 만들었으면 했는데 좀 이제 다음 경기가 이제 맨유와의 카라바오컵 8강 전이기 때문에 좀 빠르게 휴식을 준 걸로 보이고요. 자, 이로써 손흥민 선수가 득점 순위가 이제 아넬카와 동률입니다. 아넬카와 동률이고, 그리고 이제 어시스트도 결국 또 이제 공동 18위까지 올라갔는데, 아유, 지성님도 들어가시고, 네, 아넬카와의 득점 동률, 그리고 어시스트도 지금 공동 18위. 그래서 이제 지금 좀 많이 올라왔는데, 오늘 솔직히 한두 골은 좀 더 터졌으면 이제 하셀바잉크와 동률까지도 가는 건데 좀 그렇습니다. 어쨌든 되게 오늘 굉장히 좋은 폼을 또 보여준 것 같아서 기분 좀 좋고요. 무엇보다 오늘 포로와 비수마가 선발이 아니었죠. 비수마는 경고 누적으로 오늘 징계받아서 못 나오고, 포로는 그냥 휴식 때문에 그냥 좀 별로 최근에 너무 많은 경기를 뛰었고 오래 뛰었다 보니까 좀 빠졌는데, 그 자리에 스펜스가 들어갔고 너무 잘했죠. 그러면서 시작부터 한 1분 만에 득점을 했으니까. 그래서 뭐 오늘 스펜스도 좋았고, 매디슨의 멀티골 있었죠. 매디슨도 좋았고 오늘 손흥민 선수도 좋았어서 오늘 굉장히 좀 좋게 좀 했던 것 같고, 무엇보다 전반전에 5골 넣었던 게 일단 좀 컸던 것 같아요. 그게 나오면서 좀 오늘 좀 쉽게 쉽게 좀 갔던 게 아닌가 좀 싶습니다. 그래서 다음 경기 카라바오컵 8강 맨유와의 경기를 대비해서 좀 선수들 좀 휴식 좀 줬고 했는데, 4일 뒤입니다. 20일이고요. 그때 맨유와 토트넘 이제 카라바오컵 8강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이기면서 순위도 조금 올라갔죠? 순위도 10위까지 올라가면서 앞으로 조금 올라갈 일만 좀 남아있길 바라봅니다. 오늘 손흥민 선수의 1골 2어시 활약, 대활약 좋았습니다. 다음 경기 기대하죠. 여기까지.